자, 뜁니다. 쏩니다. 1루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볼 빠졌습니다. 3루까지 김지찬 두 베이스를 얻어냅니다. 김지찬의 프로 데뷔 첫 번째 도루 성공.
타석에는 박찬도. 주자 초구에 뜁니다. 공 2루 연결 빗나갔어요. 빗나갔습니다.
김지찬의 스타트. 뜁니다. 쏩니다. 1루에서 승부. 1루에 공보다 먼저 들어가는 김지찬. 한 베이스 훔쳐냅니다.
주자 갑니다. 높게 왔고 2루에 연결, 2루에 원바운드 공이 옆으로 흐르면서
주자가 뛰어요. 공 2루로 갑니다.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김지찬 스타트 끊었습니다. 뜁니다. 쏩니다. 1루에 김지찬. 자, 김지찬이 공보다 빠르게 들어갑니다.
던지기가 힘듭니다.
주자는 스타트 끊었고 2루 부드럽게 밀려 들어가면서 김지찬이 도루에 성공합니다.
주자 갔고요. 공 2루 연결, 2루에 스타트가 빨랐던 김지찬. 2루
주자 뜁니다. 바깥쪽으로 갔고 김지찬은 2루에 살아 들어갔습니다. 도루 성공. 시즌
주자 뜁니다. 공 가고요. 2루 도루 성공. 김지찬의 시즌.
주자 출발. 높은 공 스윙. 김지찬은 2루까지 뛰어들어갔습니다.
김지찬 선수 스스로 해결할 가능성도 있는 갔어요.
주자 뛰었고 2루에 시즌 12번째 도루 성공하고 있는
잘 못 뺐습니다. 정상적으로 장타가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갔어요.
주자 뛰었고 2루에 결과는 세이프입니다.
자, 뛰었어요. 두 선수의 2차전 결과는 같습니다.
15번 시도해서
그렇습니다. 주자 뜁니다. 그 김지찬이 2루를 파고듭니다. 2루에 공보다 빨랐습니다. 또 한 번의 도루 성공. 주자 뜁니다. 자, 볼을 떨어뜨렸고 2루까지 김지찬이 한 베이스를 다시 훔쳐냅니다.
그렇습니다. 몸의 중심 2루 쪽 기울어 있고 뛰었어요. 2루의 승부 세이프.
주자 출발했고요. 변화구 타이밍 2루 세이프.
김헌곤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공 2루 가겠습니다. 2루 쏩니다. 2루 2루에서 세이프.
주자는 스타트 휘둘렀고 2루로 갑니다. 태그. 아, 세이프입니다. 세이프.
퓨처스 리그에서는 뭐 14경기에서 1승 2패.
오, 초구부터 뛰었습니다. 2루까지 볼도 빠져나갔고요.